이번에 보실 힐스테이트 평택역 센트럴시티 유니티는 74A입니다. 총 337세대 중 45세대를 일반 분양합니다. 침실 셋, 욕실 둘에 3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역시나 고객님의 편의를 고려한 트렌디한 공간으로 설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바로 느껴보러 가시죠.
가장 먼저 우리를 맞아주는 공간, 현관입니다. 굉장히 세련됐다는 이미지를 주네요. 이런 소재들이 컬러감이나 조화가 참 좋아요.
현관 디자인 특화 옵션 적용 모델입니다. 현관장 고급화와 신발장 하부 조명, 그리고 벽과 천장 시트 판넬이 함께 시공되어 모던하고도 세련된 감각을 선사합니다.
그리고 현관에 힐스테이트의 야심작이 숨어있죠. 바로 현관 미세먼지 특화 옵션인데요. 가장 바이러스가 많을 수 있는 현관이기에 완벽 살균을 꾀한 건데요. 신발장 내부에 의류 미세먼지 클리너와 천정형 에어샤워가 함께 들어갑니다.
이 아이템 오직 힐스테이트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죠? 그리고 디자인도 멋스러운 중문 역시 옵션으로 더해보세요.
이렇게 수납, 바이러스 차단, 소음 차단, 디자인까지 완벽 구성을 갖춘 현관 만나보셨습니다.
바로 보이는 곳은 욕실 1입니다. 욕실 1은 현재 샤워부스형으로 시공되어 있는데 무상으로 욕조형으로도 변경이 가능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또 현재 욕실 마감 특화 옵션으로 더욱 격조 높은 공간이 마련됐는데요. 고급스러운 외산 타일과 흑니켈 샤워부스 프레임, 고급 수전 도기, 간단 수납이 가능한 세면대 하부장까지 함께 적용되었습니다. 앞으로는 침실 2가 자리합니다. 예쁘게 연출되어 있네요. 아무래도 자녀의 공부방으로 사용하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채광이 참 좋거든요.
네, 사이즈가 꽤 되죠? 여유롭게 쓰시라고 침실 2와 3에는요, 반침장을 넣어드렸는데요. 한 개소는 확장 옵션으로 또 한 개소는 유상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59A 타입에서 본 반침장과는 또 다른 디자인이죠. 옵션을 더할 경우 이렇게 오픈장 스타일로 업그레이드가 되니까요. 파우더룸 겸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가족의 공용 공간인 거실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시원하게 오픈된 맞통풍 구조를 보고 계시고요. 통일감을 위해 바닥은 포셀린 타일로, 침실은 헤링본 강마루로 시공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이 타일 바닥과 정말 잘 어울리는 이 아트 월, 분위기를 압도하지 않습니까? 이 조합 전 찬성입니다.
저도요. 거실 마감 특화 옵션이죠. 이 큼지막한 세라믹 아트 월과 우물천장 리니어 조명, 그리고 창호와 복도면의 시트 판넬까지 럭셔리하게 시공했습니다.
이어서 주방도 보실까요? 보시기 전에 막간 퀴즈 하나 나갑니다.
다음 중 설계자가 한 일을 고르시오. 1번 주방 가구 무상 선택, 2번 주방 고급화 옵션으로 전체 분위기 업그레이드, 3번 빌트인 가전기기로 맞춤형 주방 선사.
1번? 아니면 2번?
아닙니다. 정답은 1, 2, 3 모두예요.
에이, 장난치지 마세요.
<laughs> 아니, 정말 구매욕이 팍팍 일으키는 주방 아닌가요? 힐스테이트라는 격에 딱 떨어지는 주방이죠. 59A 타입에서도 보셨겠지만 가구 도어 컬러를 세 가지 버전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스타일대로 골라보실 수 있어요.
정말 놀라움의 연속입니다. 또 주방 고급화 옵션을 적용하면 더욱 완성도 높은 공간을 만드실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천장 간접 조명, 상하부장 라인 조명, 그리고 하프 미러 주방 상부장으로 스타일리시함까지 더했습니다. 주방 가전 옵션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비스포크 오브제, 키치핀 냉장고, 식기세척기, 기능성 오븐까지 편리하게 더해보실 수 있습니다. 주방의 아름다움을 배가시키는 아이템들로 행복한 일상을 만들어 보세요.
뒤로는 주방 다용도실도 자리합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고 세탁 공간으로 쓰시기에도 적합합니다. 이제 가장 안쪽에 위치하는 침실 1입니다. 메인 침실다운 크기와 구성 모두 갖추고 있는데요. 특이한 점은 원래 침실 1과 침실 3이 있는 게 기본형인데 침실 특화 옵션을 통해 룸앤룸 구조로 변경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정말요? 뭔가 특별하네요. 일단 보이는 공간부터 보시면 퀸 베드를 놓고도 여유로운 크기 보이실 거고요. 침실의 레벨을 좌우하는 발코니까지 있어 쾌적함도 최상급이죠. 정면으로 보이시는 이 장 보이세요? 아니, 장식장이 이렇게 고급스러워요?
맞습니다. 유리장식장이 들어간 널찍한 붙박이장으로 침실의 격을 한 단계 올려줍니다. 옆으로는 입식 파우더장이 있고요. 침실 2 역시 욕실 마감 특화 옵션으로 보기 드문 수준급 욕실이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룸앤룸의 비밀 궁금하시죠?
네.
자, 그럼 눈을 감고 저를 따라오세요.
눈 감고요? 네, 됐습니다. 네. 진짜 궁금하네요.
짜란!
와.
이것이 바로 룸앤룸 구조인데요. 안방 안에 방이 또 있지만 공간은 분리되어 있는 거죠. 저희는 이 공간을 자녀 케어 룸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아니, 어린아기부터 미취학 어린이가 있는 집이라면 이 공간을 꼭 누려보셨으면 좋겠네요.
맞습니다. 아이디어 너무 괜찮죠? 이런 공간을 선물한다면 미혼 4살, 미혼 5살 걱정 없습니다. 얼마나 즐거워하겠어요?
이렇게 침실 특화 옵션을 통해서 침실 1도 붙박이장과 자녀방 붙박이장, 슬라이딩 도어까지 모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서재나 홈오피스로도 활용이 가능한 마법의 공간 같네요.
힐스테이트 평택역 센트럴시티 74A까지 만나보셨는데요. 현관부터 거실과 주방, 모든 침실까지 정말 최상급이라는 단어를 쓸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상담 전화 폭주 예상됩니다. 영상으로 이 깊이감이 다 담기지 않는 것 같아서 정말 아쉬운데 관심 고객이시라면 실제 견본주택에 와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다음 유니트로 인사드리겠습니다.